지금 김천에 제가 다녀보니까 회전교차로를 확대를 해서 차량 흐름을 개선하고 보행자 불편 없이 그 교통 흐름을 개선할 수 있는 곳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리고 특히 혁신도시에 가보시면은 신호등이 너무 많아요. 마치 대구의 뭐 신천대로에 적체되는 것만큼 가다서다 가다서다를 반복해서 시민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을 지금 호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회전 교차로로 대체를 해가지고 하고, 또 지금 교통사고가 빈발하는 지역에 회전 교차로를 확대 설치하면은 보행자뿐만 아니고 차량 흐름도 크게 개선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여타 부분에 대해서는 원도심 소상공인 활성화 부분 문제인데, 제가 이제 평화동 특히 역전에서 이제 부곡시장 앞에까지 같은데 이제 가보면은 사람이 없어요. 상가에 보면은 조명등이 있으면 4분의 1 정도만 켜놔놓고 따뜻한 난방 개인용 그거만 1인용 난방 기구만 갖다 놔놓고 이렇게 했는데 오가는 분들이 없으니까 손님이 없어가지고 상당히 지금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평화남산동 역전 주변으로 해갖고 이 거리가 빈점포도 늘어나고 많이 죽고 있는데, 여기에 청년 정착 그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가지고 좀 활성화 좀 시켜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그 부분에 지금 빈점포도 많이 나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 상가 번영이라든지 건물주하고 전부 다 해합을 해서 임대료도 낮추고 또 거기에 입주하는 청년 창업자라든지 여타 일반 입주자들에 대한 인센티브를 줘가지고 좀 활성화시킬 좀 필요가 있고, 이거는 관광이라든지 다른 축제하고도 연계를 해서 그렇게 좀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청년 창업 관계는 원도심 활성화시키는 연계해서 그렇게 추진하겠다는 말씀드리고, 지금 제일